안녕하세요. 다육앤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베란다에서 분갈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베란다에 이 꽃을 한번 준비를 했는데요. 이 꽃은 그린쉘이라는 아이를 저도 처음 키워보는데요. 그린쉘이 꽃이 피니까 이런 펜덴스나 방울복랑 꽃하고 많이 닮았어요. 방울복랑하고도 많이 닮았죠. 그런데 보니까는 꽃을 방울복랑 꽃을 닮았다 생각하고 보니까 이 잎장도 마찬가지로 방울복랑 끝 라인 쪽으로 보랏빛 들어가고 이렇게 초록색으로 해서 통통한 것만 조금 다르고 끝 라인 쪽이나 조금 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꽃 종류들은 위로 위로 올라가면은 거의 비슷한 종류끼리 또 어, 교배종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잎장이 넓어서 그렇지 어, 거의 비슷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펜덴스도 마찬가지고. 어, 이 아이는 꽃은 아직 피지는 않았는데요. 어, 능수라는 아이인데 능수는 방울복랑하고 펜덴스하고 교배종이거든요. 확실하게 다르죠. 펜덴스 잎장도 닮은 듯 하면서 길쭉한 게 닮은 듯 하면서 끝라인 쪽으로는 보랏빛이 들어가고 이렇게 통통한 모습, 야, 그 방울복랑하고 이렇게 섞여 닮은 것 같아요. 그렇죠? 새로 나온 잎장들은 이제 조금 길쭉길쭉한데요. 기존에 있으면서 이렇게 붙여진 아이들은 동글동글하면서 방울복랑하고 펜덴스하고 어쩜 이렇게 반반씩 닮았다 이런 느낌이 들게 만드네요. 꽃도 이렇게 방울복랑이나 펜덴스 비슷하게 아이도 지금은 이제 많이 성장을 하네요. 겨울에는 동글동글하게 성장을 안 하고 있더니 이렇게 진짜 방울복랑하고 펜덴스하고 정말 반반씩 닮았다 그런 느낌이 들 정도예요. 교배종인데 모든 게 다 그렇지는 않은데 그래도 같은 교배종이면 조금 아, 어쩜 이렇게 많이 닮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능수라는 아이예요. 그래서 분갈이 한번 해줘 볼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아, 이 아이는 살짝 이렇게 잎장이 커지니까 조금 이뻐진 듯 하고요. 제가 어, 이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포르투나 같은 경우에는 분갈이를 해주려고 작년에 분갈이를 하고 분갈이하고 일주일 후에 시래기 위에서 비를 맞고 또 일주일 만에 또 비를 맞아서 살짝 그 무름이 와서 두 개 로제트는 뜯어낸 상태인데 그래도 로제트만 곧 잘라냈는데 이 아이들이 무사하게 잘 견뎠어요. 어, 그래서 무름이 왔을 때 그 로제트에만 감염이 안 됐었나 봐요. 그래도 일 년 뭐 다 됐는데 괜찮은 거 보면 감염이 안 됐을까요? 뭐 엄청 물고파 해요. 그래서 분갈이 하고 나서 물을 좀 줄까 싶기도 하고요. 펜, 이 포르투나가 살짝 까다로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일단은 제가 소개를, 아, 포르투나를 농장마다 소개를 해드리는데 그렇게 일반인들한테 그렇게 선호도가 높지는 <laughs> 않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포르투나 얼굴 물들은 거는 못 봤어요. 거의 이 초록색으로 있거든요. 그래서 외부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옥상이나 외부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어떤지는 모르겠는데, 음, 이 아이들 지금 분갈이 해주려고 가져왔는데요. 또 목대에서 많이 자구들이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저 목대에서 자구가 나와도 여기에서 생존율이 있더라고요. 음, 다 성장을 하는 거는 아니고 그 중에서 조금 이제, 어, 경쟁률을 뚫고 생존을 하는 아이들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분갈이 하려고 얘가 갖고 왔고요. 어, 이렇게 다 꺼내놓고 보니까 지금은 색이 빠질 단계라서 거의 다 초록초록한 아이들만 다 가져왔네요. <laughs> 화면의 색감이 화려하지 않네요. 하월시라는 아이예요. 까라솔하고 정말 많이 닮았지요. 이 아이는 이제 굳혀질수록 더 동글동글하게 뭉치는 아이인데 까라솔하고 많이 닮았어요. 얘도 까라솔하고 음, 교배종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 정도예요. 많이 닮았는데 까라솔보다는 통통하고 잎장이 짤막하고 로제트가 굳혀지면 훨씬 더 예쁘더라고요. 제가 대통다육에서 소개해 드렸을 거예요. 그렇게 떼글떼글 굳혀진 아이는 일단은 제가 화면에 영상을 찍었기 때문에 나갈 수도 있어서 그 아이는 못 데려오고 이 아이를 분갈이 해주려고 다육홈에서 예, 받았잖아요. 예. 다육홈에서 화분을 받아서 여기다 어떤 걸 심어줄까 싶어서 이 수형이 또 이 화분하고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이 아이를 선택을 했는데 <laughs> 또 사장님 그냥 주셨죠. 그래서 하나는 가져왔고요. 제가 또 키핑장에서 가져왔어요. 이 아이들도 너무 좁아요. 좁아서 조금 큰 데다 옮겨줄까 싶어서 마침 또 이 아이도 다육홈에서 화분을 받는 바람에 이 아이도 이렇게 살짝 넓은 데다가 분갈이를 해줄 거고요. 쟤는 이 자가 로즈를 이렇게 쪼, 조그맣게 심으면 이 아이가 줄어들 줄 알았어요. 오래됐죠? 일 년 넘은 것 같기도 한데요. 줄어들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안 줄어들어요. 어우, 그래서 이 아이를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빡빡해요. 이렇게 작은 데다 <laughs> 심으면 얘 줄어들 줄 알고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안 줄어들어서 조금 큰 데다 옮겨주려고요. 너무 불쌍해요. 어우, 예. 아주 단단하게 다 잡혀져 있는데 조금 너무 좁아 가지고 불쌍할 정도로 이렇게 되어져 있어서, 그래서 요 화분에다가 요런 넓은 화분이 있어서 이렇게 삼두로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조금 넓은 한 화분에다 옮겨 줄 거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제가 이렇게 데리고, 화면에 화려하지가 않네요. 화면에 다 어두운 색깔 초록색만 남아져 있는데 이 아이도 하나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어, 홍공작인데요. 홍공작. 어, 제가 대성다육에 갖다 놨을 때, 어, 정말 이 유만해졌어요. 그러니까 햇빛에. 그래서 홍공작 같은 경우에는 너무 강한 햇빛에서는 이 얼굴이 줄어들더라고요. 저만 그럴까요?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얼굴이 커졌거든요. 이 홍공작 같은 경우에는 정말 소중한 홍공작이에요. 저희 손주가 처음으로 제가 농장 데리고 갔을 때 저도 키워보겠다고 해서 이 홍공작을 고르는 아이인데 그때 당시에는 색깔은 예뻤어요. 대성 다육에 데려다 놨다가 다시 가져온 아이인데 여기 이거는 지금 물이 빠지는 중이라서 이렇게 꼭 화면으로 봤을 때는 병이 생긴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음, 홍공작을 삼 년 정도 됐는데 아직 분갈이는 못 해주었고요. 제가 베란다에서 키울 때는 살짝 빠른 성장을 하기 때문에 목대가 다 형성이 안 돼서 이렇게 웃자랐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목대가 이렇게 가늘고요. 대성 다육에서 또 마디게 자랄 때는 위에는 살짝 굵죠. 마디게 자라야 목대도 형성이 되면서 자라기 때문에 목대도 굵어지는데 이렇게 빠른 속도, 속성으로 자랄 때는 목대가 가늘어지는 거죠. 대성다육에 있을 때는 정말 쪼글쪼글했어요. 얘가 죽겠다 싶어서 데리고 왔어요. 자리도 좁지만은요. 그래서 너무 강한 햇빛에서는 안 자라는 아이들은 안 자라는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은 어떻게 키워야 될까요? 물이 안 들어도 이 얼굴을 푸르딩딩한 얼굴, 큰 얼굴을 봐야 되는 건지 <laughs> 확실하게 모르겠네요. 그래서 삼 년 동안 분갈이를 안 해줬기 때문에 이 홍공작도 손주의 홍공작인데 이 아이도 분갈이를 해줘 볼까 싶은 생각도 들고요. 제가 손주 때문에 동영상, 아, 유튜브를 시작을 한 거거든요. 손주가 제가 맨날 유튜브에서 다육이만 보고 있으니까 다육이를 어떻게 하면 잘 키울까, 다육이를 열심히 맨날 보니까는 어, 할머니도 다육이 영상만 보지 말고 직접 한번 올려보라고 해서 그렇게 해서 제가 유튜브를 시작을 한 거거든요. 우리 손주가 유튜브 처음에 했을 때는 올려주었어요. 편집도 손주가 다 해준 상태였는데 이렇게 또 손주가 없어요. 지금은 해외 나가고 한 삼 년 동안 안 봤어요. 그래서 홍공작을 잘 키워야 되는데 어, 너무 강한 햇빛에서 얼굴이 조그만해졌어요. 그래서 집에 데리고 왔더니 이렇게 또 커졌어요. 웃자란다는 얘기죠. 이렇게 살짝 보면은 이 아이도 일조량이 있어야만이 이제 웃자라지 않고 마디게 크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살짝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이 보여요. 오전 햇빛만으로는 조금 부족한 듯 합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에서 홍공작도 한번 또 소개를 해드리고요. 화면이 초록초록하네요. 이렇게 화려한 아이를 못 데리고 왔어요. 골고루 데리고 와야 되는데 이런 모습이네요. 그래서 한번 분갈이를 또 해보도록 하고요. 어, 저는 영상을 촬영을 하다 보면은 너무 길어서 제가 편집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중간중간 잘라내요. 그리고 또 잘라내는 이유 중에도 뭔 필요 없는 말을 많이를 해요. 그래서 너무 주저리 주저리 <laughs> 떠들어서 어, 영상을 제가 한 거를 보면은 아우, 필요 없는 말을 너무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laughs> 잘라내게 편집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먼저 이 포르투나를 뭐를 먼저 포르투나를 한번 분갈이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분갈이 하고 나서 어, 애는 분갈이 하고 나서 빨리 물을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너무 너무너무 몰고파 해요. 아이고, 여기다 이 판은 양념 돌린 판은 거의 다 사람들 있지 않을까요? 이게 모래, 이게 마사는 사용을 해도 돼요. 작년에 제가 이거를 분갈이를 했던 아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사용을 하고 흙도 재사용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제가 작년에 분갈이를 하면서 알갱이 영양제를 많이 올려 놓았네요. 이렇게 하고, 다른 분들 보면은 분갈이도 쑥싹쑥싹 잘 하는데 제가 분갈이를 하면은 조금 느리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는 이렇게, 그래서 할 때 편집을 조금 많이 한답니다. 음, 뿌리도 정말 많이 내렸어요. 실뿌리도 많이 나오네요.
그러면 물만 주면 됐을 뻔 알았어요. 너무 건조해요. 제가 이 키핑장에서 가져왔고, 물을 포르투나가 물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았거든요. 제가 밖에 실외기 위에서 두 번 물을 맞추고 로제트가 무름이 오다 보니까 겁이 나가지고 물을 그 다음부터 많이 주지를 않았어요. 제가 장갑을 벗었답니다. 장갑을 끼고 하면은 답답해갖고 못할 거, 못해요. 그래서 분갈이도 느린데 잘 못해서 어우 실뿌리가 많이 나왔네요. 그리고 많이 형성이 되면서 물을 조금 요즘 주면서 관리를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어우 물을 주니까 이렇게 실뿌리가 많이 나왔네요. 그래서 이 아이도 지금 물만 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로제트에서 보일까요? 로제트에서 이게 자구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거를 밑에 잎장들은 정리를 좀 하고요. 제가 하엽을 많이 못, 하, 못 띄잖아요. 맨날 왔다 갔다 하면서 <laughs> 하엽을 잘 못 띄었어요. 하엽을 정리하고, 아우, 기분 좋네요. 그래도 이 아이가 혹시나 무름이 오거나 물을 많이 못 주는데 물렁물렁 이게 너무너무 탄력이 없어 가지고 무름이 오나 걱정을 했어요. 근데 진짜 생각보다 키핑장이 물이 빨리 마르네요. 제가 대성 다육은 위에서 스프링클러가 물이 나오다 보니까 물을 따로 주지를 않잖아요. 그래서 그 감각을 몰랐는데 여기는 제가 따로 주니까는 오 정말 아 물을 줬는데 또 줘야 하나 할 정도로 만져보면은 금세 이렇게 물론 목, 목말라 하더라고요. 금세금세 목말라 해가지고 또 줘도 되나? 아니 사실은 또 처음에는 그 가가지고 어, 후레뉴를 보냈어요. 연타로 계속 물을 주다가 후레뉴를 보내는 바람에 그 다음부터는 어, 물을 잘 못 주었거든요. 근데 이 포르투나는 이 실뿌리 정도가 조금 많이, 이게 실뿌리 정도가 많네요. 이게 새로 어, 요즘 요 근래 물을 먹고 이렇게 실뿌리가 많이 나왔네요. 그래서 이 아이는 실뿌리, 굵은 뿌리보다는 실뿌리 종류가 많네요. 이게 흙만 털어주려고요. 여기 안에서 뭐 고사되더라도 이 뿌리 정리는 안 하려고요. 여름이라서 그냥 이렇게 다시 공기를 공기 중에 노출이 됐다가 다시 심어주면 뿌리가 고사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도 그냥 고사가 돼도 그냥 자연적으로 도태가 되도록 그냥 놔두고 이 실뿌리 정리를 안 하는 걸로 해줄게요. 그리고 하엽 정리만 해줬고요. 살짝 음, 분갈이 한 다음에 이 아이들은 살짝 아랫 잎장을 <laughs> 요즘 또 그 재미가 붙었어요. 아랫 잎장을 살짝 이렇게 제거를 해줘야 되겠어요. 왜냐면 어, 이 자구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구한테 조금 더 이렇게 영양이 갈 수 있도록 또 이 아이도 살짝 띄워주고 <laughs> 댓글에 제가 이거 따라서 한다고 댓글에 보니까는 이렇게 따라서 했는데 자구가 안 나왔대요. 그래서 <laughs> 자구가 안 나오는 아이들도 있나 봐요. 저도 어, 이 목대가 가늘어질까 봐 이런 거를 안 해봤거든요. 어, 그렇지 않으면 가위집을 내주든가. 근데 목대가 이렇게 형성이 된 아이들은 이렇게 띄어도 그렇게 많이 쏙 들어가지는 않는데, 목대가 형성이 안 된 아이들은 이렇게 띄면은 목대에 쏙쏙쏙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목대가 이렇게 굵어진 아이들은 조금 띄어도 상관이 조금은 없더라고요. 목대 형성이 안 된 아이들은 상처나고 쏙 들어가고 그래서 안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필요 없는 부분들은 이렇게 조금 제거를 해주는 방법으로 밑에 나오는 자구들 조금은 편안하게, 조금은 <laughs> 얼굴 너무 띄어나나 봐요. 이렇게 얼굴 이렇게 띄어내면은 이 아이들이 얼굴이 조금 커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방법을 하고요.